자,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아브람을 부를 때, 자, 완벽한 준비된 아브람을 불렀어요. 참, 형편없는 아브람을 불렀어요. 형편없는 아브람을 불렀어요. 형편없는 아브람. 이 아브람은 원래 어느 족속이냐면 셈 족속입니다. 셈 족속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셈 족속으로 오게 돼 있었어요. 예수님이 원래 정해진 성경의 역사 족보로 말하면 여러분과 저도 셈 족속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 아시아 계통에 있는 자들이 셈 족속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람도 셈 족속이에요. 유럽에 있는 이런 사람들을 야벳 족속이라 그러고요. 아프리카에 있는 이런 족속들을 함의 자손들이다, 이렇게 함 족속이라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셈 족속이거든요. 근데 이 원래 셈 족속, 노아 방주가 이제 정착하고 그리고 세 파트로 이렇게 나누어져서 그 아들 세 명이 며느리들과 함께 나누어져서 이제 살게 되었는데, 한쪽은 유럽 쪽으로, 한쪽은 아시아 쪽으로, 한쪽은 함자손 이제 아프리카 쪽으로 이렇게 내려갔단 말이에요. 이게 족속들이 나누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노아 방주 시대가 끝나고 난 다음에 셈 족속이 이제 이주했거든요. 셈 족속이 이쪽 동쪽으로 이주했어요. 그래서 이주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지은 게 바벨탑이에요. 그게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못 부른 거죠. 하나님을 잘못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높아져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보자 해서 막 올려버린 게 이제 바벨탑이 된 거거든요. 그게 셈 족속 중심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 그 이후에 한참 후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럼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셈 족속인데 이쪽으로 어디에 있었냐면 가나안 땅, 원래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아브라함은 그 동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동쪽에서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서쪽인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데리고 들어가는데 준비가 돼서 부른 게 아니라 그냥 형편없는 아브라함을 부른 거예요. 불러가지고 이쪽으로 데리고 가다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다른 나라들이 이제 막 강성하니까 이 아브라함은 씨족 사회고 자기 자손들 이제 부인하고 이렇게 오다가 이제 거기에 정착해서 좀 살려고 그러는데 힘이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부인도 팔아먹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아무리 여러분이 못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인 팔아먹고 돌아다니고 그러진 않잖아요, 여러분이. 그렇죠? 아무리 못된 사람이라도 뭐 전쟁이 일어나도 어쨌든 부인하고 같이 도망가려고 하고 같이 어쨌든 부인하고 같이 있으려고 그러지, 부인 팔아먹고 막 이렇게 뭐 힘든 일이 있으면 막 부인 팔아먹고 자기 쌀 얻어가지고 자기 먹고 막 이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아무리 못된 사람도. 근데 아브라함은 달랐어요. 아브라함은 딱 봐서 자기가 좀 위험할 것 같다 그러면 일단 부인 팔아버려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것도 두 번씩이나 팔아버린 사람입니다. 근데 그렇게 팔아버려도 말이에요, 그 부인이 한마디 안 하고 순종하고 삽니다. 지금 그것도 희한해. 응? 그것도 희한해. 진짜, 진짜 이게 사라가 착해서 <laughs> 그런 건지. 하여튼 자, 아브라함이 준비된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준비된 인간성이 아니라고요. 그런 사람을 불렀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가나안 땅 근처에 있었던 셈 족속이 이주해서 딴 데로 가 있는 아브람을 불러서 다시 가나안 땅에다가 다시 데려다가 놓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그 아브람을 부르는 게 창세기 12장에 1절부터 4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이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불렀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의 지시한 땅을 받아서 다 가는데 그 지시한 땅이 어디냐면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아브라함이 원래 어디에 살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어야 되는데 딴 데로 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다시 데리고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준비 안 된 자를 불러서 거기까지 데리고 들어가요. 자, 들어가는데 부인 팔아먹죠, 딴짓하죠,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하갈과 이스마엘은 어떻게 됐어요? 아브라함을 부르는 게 창세기 12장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16장, 17장에 보면 하갈 여자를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 잘난 거요? 너 잘났어 정말. 그래서 잘난 거냐고. 잘난 거 아니에요. 잘못 났다고 분명히 하나님이 얘기해 줬어요. 그래서 13년 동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안 만납니다. 13년 동안. 이스마엘이 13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안 만나요. 성경을 찾아보셔요. 그러니까 이 잘난 게 아니야. 그게 원래 하갈이라는 애굽 여자를 얻어서, 그러니까 이제 종이죠. 종의 여자를 얻어서 갈라디아서 4장이면 이 종의 여자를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다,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유한 여자 사라를 통해서 이삭이 나왔다. 두 말씀, 두 언약을 설명하려고 한 것이다, 이런 말인데, 애굽의 이 여자를 통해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자, 그때까지도 하나님이 그냥 두셔요.
그렇죠? 이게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 같으면 야, 이거 말 어지간히 안 듣는다 너 진짜. 원래 그런 놈인가 보다 네가. 그래서 우리 같으면 야, 너하고 나하고 상대하지 말자. 다른 사람 내가 부르겠다. 이럴 수도 있는데 아브라함이라는 형편없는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이 하갈과 이스마엘이라는 실패하는 훈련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실패하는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을 다시 하나님이 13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서 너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겠다. 사라를 통해서 이삭이라는 아들을 줄 텐데 이름부터 바꿔라. 일단 니네 이름부터. 사래를 사라로 바꿔라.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라. 이름 바꾸는 거예요. 야곱이 이스라엘 될 때까지요 고생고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하고 만나서 싸운다고 하고 그때 환도뼈 부러지고 완전히 파괴가 돼요. 그리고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얻죠. 여러분이 잘 알듯이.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다 야곱의 자손이에요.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의 자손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지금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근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실패 훈련을 거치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되잖아요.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예수님이 나오게 만들어요. 다시 말하면 실패한 인생을 다시 성공으로 바꿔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오도록, 하나님의 아들의 조상이 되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 실패한 여러분을 짓밟아 버리지 아니하고 여러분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되도록 하신다 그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서 불렀어요? 애굽에서 불렀어요. 그러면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원래 살고 있었어요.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 애굽으로 보냈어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보냈어요. 애굽으로 보내서 거기서 종살이 하다가 나오게 되죠. 나오고서 광야에서 또 멸망하잖아요. 광야에서 실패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완전히 멸망시켜서 없애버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니에요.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을 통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만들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이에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던져졌어요. 다시 말하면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간으로 던져졌다고요. 그런 우리들을 부르신 거야.
우리를 부르시고 다시 우리를 실패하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의지하도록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해서 결국에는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 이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언약궤, 법궤, 이 법궤라는 언약궤가 나갈 때는 승리하게 만든다. 그래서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결국 너를 완성하실 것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그 말씀으로 인도하셔서 반드시 완성시키고야 마는 하나님, 결국은 이루시고야 마는 하나님. 뒤를 돌아가 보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셨더라 이 말이에요. 뒤를 돌아가 보니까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더라 그 말이죠. 이렇게 만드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는 한 그 말씀은 여러분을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임마누엘 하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국 우리의 실패를 거듭할지라도 우리를 결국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 말씀 의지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너를 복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내게 하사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내게 하사 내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교회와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